변호사님, 오늘은 장기수선 충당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네.
주택이든 뭐 상가든 장기수선 충당금이 있잖아요.
네네.
모두 임대인이 부담하는 게 원칙이라고 알고는 있는데 주택과 상가가 조금 다르다고 하는데 맞나요?
맞습니다. 이 주택과 상가는 조금 다른데요. 그 다른 차이는 주택은 예전부터 이미 법이 있었고요.
네.
상가는 2021년 2월 달에 법률과 시행령이 들어왔어요. 요건 이제 지난 영상에 저희가 말씀드린 바 있는데, 그래서 이 상가 장기수선 충당금의 문제는 법률이 개정되기 전에 여러 가지 혼란이 있었고, 주택하고 다르게 임대인이 부담하지 않는 경우가 몇 가지 있거든요.
아.
그 말씀을 오늘 드리겠습니다.
네, 변호사님, 주택과 다르게 상가는 이제 장기수선 충당금 규정이 조금 늦게 신설되었습니다.
네네.
그러면 그전에는 분쟁을 어떻게 처리하는 건가요?
이게 법령이 없어서 분쟁이 많았어요. 그래서 당사자 간의 계약서에 뭐 특약이 있었는지를 일단 봤고, 그 다음에 상가 같은 경우에 큰 상가는 관리 규약에 이런 규정이 있었는지도 봤고요.
네. 아,
그 다음에 뭐 공인중개사 통해서 계약할 때 서로 간에 주고받은 내용이라든지 관리비 안에 그게 포함되어 있었는지도 따져보고 여러 가지 복잡한 증거 공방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아, 이게 너무 case by case로 안 되겠다 해서 이제 집합건물법하고 시행령 안에 2021년 2월 달에 들어오게 된 겁니다.
아, 그럼 법 개정 이후에는 이제 상가 임대차는 임대인이 부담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럼 임차인이 임대인한테 뭐 청구할 수도 있고요. 그냥 법 개정 전에 장기 수선 충당금을 이제 임대인이 부담하지 않는 경우는 뭔가요?
예. 지금은 법이 개정돼 버려서 이 법에 따른 경우가 대부분이 돼버렸기 때문에 사실 임대인 예외를 인정하기가 과거보다 힘들어졌어요.
네. 아,
근데 법 개정 전에 맺은 계약도 있기 때문에 상가가 10년이잖아요.
네.
그래서 법 개정된 지가 얼마 안 됐고 그 전에 맺은 계약 같은 경우에 이 장기수선 충당금을 어떻게 그 임대인이 부담하지 않는 경우 어떤 경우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특약이 있는 경우예요. 그러니까 임대차 계약서 안에 특약으로 상가 장기수선 충당금을 임대인이 부담하지 않는다, 임차인이 부담한다, 이런 특약이 있으면 법이 개정되기 전에 합의해서 들어온 거기 때문에 그 특약이 존중됐던 거거든요.
음, 네. 아,
그럴 때 임대인이 면책하는 근거가 됐었고요. 두 번째는 관리 규약에 그런 규약이 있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 관리 규약에 보면 아, 여기는 이 상가는 장기수선 충당금을 임대인이 책임지지 않는다, 그런 문구가 있는 게 가끔 있거든요.
음.
그런 걸 근거해서도 임대인이 면책이 가능했던 거죠.
어, 그럼 방금 말씀해주신 특약이나 아니면 뭐 관리 규약이나 이런 거 외에 다른 경우는 없나요?
이건 조금 예외적인 경우긴 한데 상가 계약 도중에 임대인이 바뀌는 경우가 있거든요. 건물이 매매가 되면, 그러면 원래는 건물이 매매가 되면 그 건물을 사는 매수인이 임대인의 모든 지위를 승계하게 돼 있어요.
아, 네. 네.
근데 상가 장기수선 충당금은 원래 안 내도 되는 거를 임차인이 임대인 대신에 내왔기 때문에 법률상 부당이득에 가깝거든요.
어,
문제는 건물이 매매가 되면 임대인이 바뀌어도 부당이득 채무가 자동으로 승계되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설령 임대인이 변경된다 해도 부당이득 채무는 살아있기 때문에 새로 바뀐 임대인은 이 장기수선 충당금을 반환 안 해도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렇게 상가계약 도중에 임대인이 변경될 때 새로운 임대인이 장기수선 충당금이 면책이 됩니다.
네. 방금 예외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방금 말씀해 주신 그거 외에도 다른 경우가 또 있나요?
방금 얘기한 거는 임대인이 변경되고 건물이 매매된 경우였고요.
네.
그 상가 장기수선 충당금을 적립을 해놨는데 이게 뭐 상가가 오래된 상가는 보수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아서 계약 도중에 수선 비용을 실제 지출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이럴 때는 당연히 지출했으니까 반환을 거부할 수 있는 거죠, 임대인이.
네.
왜냐하면 상가 장기수선 충당금을 법률상 수선 적립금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수선 적립금 말 그대로 적립을 해놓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냥 임차인이 돈을 내고 적립만 해놨으면 임차인 본인 혜택을 못 누렸으니까 반환받을 수 있는데 본인이 그 상가 영업하는 동안에 본인도 혜택을 받았으면, 그러니까 공사를 했으면, 그러면 이미 그 비용이랑 혜택의 등가 관계가 맞아버렸잖아요.
네. 네. 음,
이럴 때는 이제 임차인이 임대인한테 청구할 수 없고 임대인이 면책이 되는 경우인 거죠. 다만 이 전제는 계약기간 도중에 실제 수선적립금이 사용됐다, 이 지출 내역을 증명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어. 그러면 혹시 임차인의 잘못으로 이제 임대인이 지급하지 않는 경우도 있나요?
그 상가 계약에서 임차인이 잘못하는 경우라 하면 차임을 안 낸다든지 관리비를 안 낸다든지 아니면 원상복구를 안 한다, 요 정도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네. 네.
당연히 임차인이 본인 의무를 다하지 않으면 임대인 입장에서는 원래 줘야 되는 장기수선 충당금에서 그걸 상계 처리할 수 있는 거죠. 저쪽도 안 했으니까 나도 안 한다.
음,
이렇게 금액을 공제해 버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임차인은 본인 의무를 다 해야만 장기수선 충당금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애초에 본인의 채무불이행이 있으면 이거는 장기수선 충당금을 주장하기 어려운 거죠.
음.